오, 오, 겔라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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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왜 가서 죽어? 왜? 렛츠 브롤! 안녕하세요, 비누국장 비누입니다. <laughs> 아, 로사로 복귀 각제했는데 아 진짜 하기 싫어 진짜. <laughs> 갑자기 흥미가 뚝 떨어지는데, 근데 많은 분들이 많은 뭐 예, 다른 예, 예, 브롤 하시는 크리에이터나 아니면 많은 분들이 로사가 너무 사기다, 너무 쌉사기다 그래가지고 로사로 좀 꿀 좀 빨아야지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곧 너프 된다고 하니까 갑자기 의욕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예 시바견 <laughs> 니타를 특가 상품으로 아, 판매를 하네요. <laughs> 아, 너무 귀엽잖아. 너무 귀여워서 이거는 사고 싶게 생겼잖아 그냥. 그리고 이것 봐, 달라. <laughs> 개귀여움. 모션도 달라, 모션도 달라. 그리고 싸 싸. 원래 백오십구 보석인데 사십일 보석 저렴하게 해가지고 백구 보석 사야겠네요. <laughs> 마침 제가 이 보석을 예, 알겠지만 로사 살 때도 로사 사고 더 이상 보석 안 샀거든. 근데 딱 살 수 있게 있어가지고 이거는 사야 돼요. 그래서
안녕하시오.
짠짠짠! 예, 시바견 니타 사 바로 사도록 하겠습니다. 골든위크 팩이라 그래갖고 골든위크 축하 기념해가지고 이걸 또 팔더라고요. 그래갖고 질러야죠 뭐. 질러자 일단은 이거 완료. 보석, 코인, 짜잔! 참고로 이거 사면은 어 스파이크도 주고, 어 파이퍼, 크로우도 주고, 진도 주고 좋습니다. 뭐 어쨌든 간에 어 또 줘? 또 뭐 상자 또 있어? 코인, 불, 어, 로자 이제 곧 너프. 아유 잘 가라. 포코, 브룩까지. 오케이. 어 좋은데 어쨌든 이렇게 이거 만 이천 원 주고 샤, 사면은 보석도 주기 때문에 보석도 충전이 어느 정도 됐어요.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또 아까 전에 시바견 니타 그냥 사면 되고. 어, 예, 역시 가테자 게임. 그래서 시바견 니타 오랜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귀엽네요. 어 완전 귀엽네. <laughs> 어 겔라 하고 있는데? 겔라랑 같이 한번 해볼까? 나 복귀했는데 도와줘. 다짜고짜 도와줘. 듀오만 듀오 듀오 하자. 어 하자. 버스 태워종. <laughs> 버스 태워종 겔라야. 너 얘 겔라 트로피 높잖아. 아 야 만 이천 트로피야. 와 이거 장난 아니다. 이게 버스가 안 돼? 어 왜? 아 왜? 아하. 적어도 영 점 칠 인분은 해야 된다. 날 못 믿는 거야? 믿는 게 발등 찍히면 너무 아파요. 한 번만 믿어. 한 번만, 한 판만 해보자. 한 판만. 한 판만 해보고 결정하자. 겔라야 진짜 한 번만 나를 믿어봐. 비누 한 번 믿어봐. 야 뒤에 저 시바견 붙어있는 게 이거 내가 지금 이 스킨 써가지고 그런 거지. 니타 스킨 써서 이런 거지. 자 간다. 자 듀오 showdown. 겔라야 형을 믿어. 형 잘할 수 있어. 봐봐. 가자. 겔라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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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랑 같이 가. 겔라야 조심 조심 조심. 아, 야 이거 뭐야?
켈라야, 켈라야, 켈라야. 형 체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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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력. 오오오오. 어, 켈라야, 켈라야. 혼자 가면 위험해. 혼자 가면 위험해. 켈라야, 켈라야. 어어어. 어, 켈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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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켈라야. 야, 켈라야. 거기서 그렇게 죽어버리면 어떡하냐? 야, 켈라야. 내가 안 도와준 거냐? 내가, 내가 버티면 되지. 내가 버티면 되지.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켈라야, 나 때문에 살았다, 너. 자. 앞에, 앞에, 앞에. 아, 지금, 야, 야, 너, 너, 너 빵이잖아, 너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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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이고. 어어어어. 어어어어어. 자, 체력 채우고, 체력 채우고, 체력 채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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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워, 채워, 채워. 켈라야, 하나 밀어야 돼. 아, 아, 아. 켈라야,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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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밀어야 돼. 쟤 밀어. 켈라야, 켈라야, 켈라야. 켈라야, 켈라야, 켈라야. 켈라야, 쟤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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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. 요 앞에, 요 안에, 요 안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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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망했다. 슛다운. 어, 오케이! 오케이! 나, 내가 캐리! 어, 내가 캐리했어! 이게 바로, 이게 바로 비누 클래스! 이게 바로 클래스! 봤어? 야, 봤냐? 야, 봤냐? 봤음? 이게 클래스, 클래스. 역시 배그 잘하는 사람이 브롤도 잘할 수도 있어. 아, 뭘 또 어그로를 잘해줘. 형이, 형이 하드 캐리. 한 판만 더 하자. 좋아, 준비 완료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준비. 좋아, 한 판 더 하자. <laughs> 어, 이거 재미, 어, 나 진짜, 나 복귀 각인데? 나 니타 잘하는데? 어, 나 니타 잘하는 것 같은데? 여러분 보시기 어때요? 잘하죠? 아, 잘했어! 이번에. 나 지금 천팔백 대인데 내가 캐리. 아, 다시 한번. 겔라야, 형만 믿어라. 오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로사, 로사, 로사. 로사 위험해, 로사 위험해. 로사 위험해, 로사 위험해. 어, 야야야야. 아, 나 미치겠네, 쟤. 일단 존버가 답이야. 오케이. 아, 큰일 났네. 겔라야, 겔라야, 겔라야. 오, 오, 겔라야! 겔라야, 겔라야, 겔라야! 겔라야! 자꾸 왜 가서 죽어? 왜? 너, 너 일부러 그러는 거지 지금? 일부러 얘, 얘 일부러 이러는 거야 얘 이거. 얘 원래 잘하는데. 오, 야야야. 야야, 쟤네 안 이기다. 못 이기겠다. 저거, 저거, 저거 못 이겨. 저거 못 이겨. 저거 못 이겨. 아, 망했다 이거는. 나이스! 나이스! 오케이! 아, 내가 죽었어 근데. 겔라야? 게, 겔라야? 겔라야? 어, 음, 아, 이, 오, 오. 야, 궁 한번 써라. 궁 한번 쓰고 도망가. 아, 다시 하자, 다시 하자, 너. 다, 다시 해, 다시 해, 다시 하자. 그래, 그래. 겔라가, 음. <laughs> 겔라야? <laughs> 겔라야. 내, 너 이상하다, 형이. 어, 로사야. 자, 로사, 로사, 로사 안 돼, 로사 안 돼. 로사 안 돼, 로사 안 돼. 로사 안 되고. 겔라야, 겔라야, 같이 움직여야 돼. 어어어.
저 밑에도 있고. 어, 궁 쏘려고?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? 궁 쏘려고? 아이고! 아이고 겔라야! 아 겔라야! 겔라야! 아! 아니 겔라야, 천천히 들어가자. <laughs> 아, 아 그래도 이제, 어우 이거 나 진짜 나 복귀해도 되겠는데? 저 이 정도면 복귀해도 되지 않나요? 겔라랑 같이 해도 전혀 이질감 느끼지 않는 팀플레이. 트로피 만 이천 대 친구들과 놀아도 전혀 예, 뭐 저 꿀리지 않습니다. 예, 꿀리지 않아요. 예, 꿀리지 않아요. 아, 저 역시 브롤스타즈가 약간 그 배그의 그 느낌이랑 비슷비슷해. 자자자잔. 오케이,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. 자, 빠르게 좋고. 겔라가도 아래쪽 먹으러 가면은 어, 밑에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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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어, 예, 예, 크로우다. 아, 이런 겔라 미드 조심.
Nope. Nope.
아, 나 왜 이렇게 못 맞추냐 근데. 오케이. 먹어야 돼, 먹어야 돼, 먹어야 돼, 겔라야. 오케이, 나이스! 어, 궁, 궁 나이스. 야, 궁각 제대로. 와, 블리츠 그, 그, 그랩이었다. 야, 이거 먹자. 우리, 우리 먹, 먹으면 되겠다, 이거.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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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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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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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력, 형, 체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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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력. 위로 돌자, 위로 돌자. 아, 왜 글로 왜, 왜 가야 돼? 겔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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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겔라야. 자, 천천히. 위에도 있다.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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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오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망했다, 씨. 응, 큰일 났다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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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아, 버티려고 그랬는데 이거, 이거, 아, 상대방들이 야 진짜 와 존버 미쳤다. 오랜만에 복귀해서 그런지 제가 아직 에임이 안 좋아요. 제가 원래 에임 안 좋잖아 나는. <laughs> 아, 원래 에임 고자인데 잠깐만 내가 무, 무슨 소리를 한 거지? 자, 이제 겔라랑 똑같은 방향으로 같이 이동. 아, 여기 밑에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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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겔라야 에너지 먹어. 하나 둘 셋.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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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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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보! 야, 깜짝 놀랐네, 씨. 야, 거기 숨어있을 줄 몰랐어. 아, 부시 체크 좀 할걸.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!
로사 너프 돼야겠다. 야. 로사 너프 해야겠네. <laughs> 로사 너프 해야 돼. <laughs> 해야 돼, 해야 돼. 로사 너프 해야 되는 게 맞아. <laughs> 아, 십 분 전에 이미, 이미 된 거야? 이미 된 거야? 개센데? 아, 이미 너프 된 거야? 아, 티가 별로 안 나. 로사 해야겠네. <laughs> 뭐 아무튼 간에 예, 오랜만에 복귀각 노렸는데 너무 귀엽다. 사실 오늘 컨텐츠는 여러분 바로 이 시바견이 정말 귀엽다는 겁니다. 스킨이 너무 이쁘다. 예, 예. 그거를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겔라랑 재밌게 했네요. 아, 이게 브롤스타즈의 장점이 이렇게 간편하게 아주 간단하게 즐길 수 있다는 거. 사실 배그에서는 좀 겪기 힘들죠. 배그는 진짜 빡 집중. 얘는 그냥 에이 안녕 갑자기 이럴 수 이런 재미. 예, 역시 게임이 극명하게 나뉘네요. 서로 스타일이 달라. 그래서 아무튼간에 오늘 재밌게 겔라랑 같이 겔라님이랑 같이 해봤는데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네요. 예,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다른 컨텐츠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예 트로피 천팔백오십 개밖에 안 되지만 다음 시간에는 이천 개, 그 다음 시간에 삼천 개, 그 다음 시간에 사천 개, 오천 개, 육천 개 그렇게 올라가서 언젠가는 만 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죠. 이상 비누TV.